오늘 저 멀리, 옛날에 뭐 강원도 감자바위 그런데 지금 감자바위 아니더라고 가보니까. <laughs> 거기도 뭐 여기하고 똑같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거기 멀리서 오셨습니다만은 좋은 말씀을 해주시고 또 정치의 뜻을 가지고 있는 분이니까 한번 눈여겨봐 주세요. 우리 윤용호 회장을 소개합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윤용호입니다. 우리 남비씨 우리 대표님께서 <clears throat> 여러분과 많은 공감이 될 말씀을 해주셨고, 또 오늘 이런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조강현 정책고문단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대선에서 개인적인 얘기를 드리면 또 VIP가 종친이다 보니까 윤주경 의원님하고 해서 100만 종친을 총괄했기 때문에 특히 윤석열 대통령께서 국정 운영을 잘 하셔서 후대에 존경받는 대통령으로 남기를 누구보다도 간절하게 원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많이 좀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발제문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국민의힘의 공천 혁신을 위한 경선 공천제도를 제안했습니다. 공정한 공천을 위한 거죠. 2024년도 총선 승리를 위해 공천 혁신이 필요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매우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했으나 국회는 압도적으로 여소야대 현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정치 현실이 매우 불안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도가 지속적으로 낮게 진행되고 있어서 정권 교체 이후 국정 상황마저 우려 속에 지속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총선 승리의 핵심이 공천을 획기적으로 성공하는 것이며, 공천 성공을 하려면 국민 모두가 감동할 공천 혁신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공천 혁신을 위한 공정한 경선 공천제도의 제안 및 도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천 혁신 핵심은 윤석열 대통령이 늘 주장하시던 공정과 상식의 실현입니다. 국민의힘 공천 혁신을 위해 오랜 시간 구상하고 계획한 것이 공정한 경선 공천제도의 연구입니다. 이 제도는 재정학에서 연기준의 예산제도인 zero-base budget 시스템에서 힌트를 얻어서 제가 구상한 겁니다. 총선의 출발 앞에서는 모든 것을 모든 공천 신청자에게 동등한 입장에서 제로 상태에서 출발시키는 제도인 것입니다.
완전 경선 공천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략공천제도를 고려해야 됩니다. 그로 인해서 상당히 폐해가 많이 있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국민들이 불공정이 우려되는 전략공천을 지향하고 국민의힘의 공로가 있는 책임당원의 진출을 고려해야 자연적으로 당원들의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국회의원 예비후보 등록일 시작과 함께 해당 지역구 책임당원의 명부를 예비후보에게 공개 제공해야 합니다. 저도 몇 번 출마를 해봤습니다만서도 이것은 당협위원장이 다 독점을 하고 있어가지고 예비후보자들이 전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불공정 게임이 시작되는 겁니다. 현재 완전 공개 경선 조건을 만들어야 합니다. 형식이 경선이지만 실질적으로 당원협의회 위원장이 모든 당원의 명부와 당원협의회 정보를 독점하는 폐해는 반드시 시정돼야 합니다. 현역 의원을 비롯해서 그 당협위원장들이 모든 정보를 가지고 있고 예비후보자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가 없습니다. 이게 완전한 공정한 경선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세 번째는 공정한 경선을 완벽하게 실행하려면 대내외적으로 분위기 확산을 위해 지역구 후보 선출과 비례 후보 선출 기준이 확립되면 일정한 시점에서 공개된 장소에서 합동연설회 및 합동토론 간담회를 의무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후보자의 그 장단점을 알 수 있고 그 모든 것을 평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당원과 유권자의 후보들을 직접 비교 분석할 수 있도록 경선 시스템이 구비되어야 하는데 가장 바람직한 것이 지역구든 비례 선발이든 공개 합동유세와 공개 토론을 상설 제도화해야 합니다. 이번 경선을 대비해서 국민의힘에서는 비례대표 제도 역시 혁신적으로 개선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네 번째는 여성 청년 정치 신인들의 기존 공천 가산점 제도의 조정입니다. 이제 우리 정치권도 여성과 청년 입지자의 전과 달리 동등 수준으로 향상되어 가고 있고 이번 공천제도가 혁신적으로 변화가 이루어진다면 정치 신인에게도 불리한 제도가 아닐 것이며 여성 청년 정치 신인 가산점들도 조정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공천의 나이 제한 폐지입니다. 유엔에서 인류 생애 주기를 100세로 하여 청년을 18세에서 65세, 장년을 66세에서 79세, 노년을 80에서 99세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천제도를 적용 시 이제는 70, 80대의 낡고 낡은 사고를 버리고 나이 제한을 풀고 누구든 건강하면 공천에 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뭐 미국의 예를 들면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능력이 있는 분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고대 중국의 강태공이 80이 되어도 세상을 나아가서 정치인이 성공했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의 80세, 김대중 대통령은 호적상으로 실제 나이가 더 많은 78세에 취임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개선사항은 전과자 규제 및 특정 직업군의 집중 해소입니다. 아시다시피 국회의원들이 거의 법조인들이 거의 많은 수를 차지하는데 골고루 많은 직업군들이 국회에 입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실수는 있습니다. 전과자 공천 규제는 성폭력 등 도덕 부적격이 확실한 전과자와 상습성 범죄 경력의 경우는 원초적인 부적격자로 규정하지만 약한 실수의 전과자와 수십 년 전의 전과는 재고되어 당원과 국민들이 선택 판단에 맡겨야 합니다. 당사자 이외의 학교폭력은 규제 대상에서 완전 제외와 음주 전과도 상습 다발이 아니면 규제 대상에서 제외하자는 취지의 이유는 후보 예상자의 능력을 중요시하자는 의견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정치적으로 사면받은 자도 부정부패 권력형 비리, 선거사범들은 집행유예 이상의 선고를 받은 자는 근본적으로 공천에서 배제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정치 권력을 이용한 부정부패 비리 경험자는 다시 재범의 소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2024년 총선에서는 국민의힘이 공천혁신을 통해 과반수 이상의 당선을 이루지 못하면 윤석열 정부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보수정치 최고의 고귀한 정치 철학은 자기의 희생입니다. 현재 국민의힘의 기득권에 속하는 정치 지도자와 국민 국회의원들의 말로만 선당후사하지 말고 자기 희생을 솔선하는 개혁이 있어야 공천혁신은 완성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보수당이 보수답지 못한 과거를 과감하게 탈피하여 국민이 감동적으로 충격받을 정도의 공천혁신을 현실화하면 국민들이 절대적 지지를 보내게 될 것이며 국민의힘이 총선에서 승리하는 기반을 다질 수 있다고 의견을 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안종배 미래학 포럼에 참석을 했는데 우리 정치인들이 지금 지지도로 나오는 여야나 30% 이상은 국민들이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다 혁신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당이나 이제 민주당을 이제 그 시뮬레이션에서 나왔는데 정확하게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혁신을 대대적인 혁신을 하지 않으면요, 지금 의석도 건지기가 힘들다는 그런 시뮬레이션, 미래학자 안중배 교수의 그런 것을 어제 우리 존비 씨도 같이 참석해서 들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공천 혁신을 해야 됩니다. 기존 같은 그런 공천을 하다 보면은 필패는 눈에 보는 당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어떤 공천의 획기적인 혁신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미래는 없고 윤석열 정부의 마지막 그 국정수행은 힘들다는 게 이 발제의 결론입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